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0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추악한 말들을 제거하라, 추악한 말들을 제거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원한 생명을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의 좋은 날들을 보고 싶어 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생명을 파괴하는 죽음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오직 우리의 죄 때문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죄로 인한 비참함을 경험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의 삶이 슬프고 고통스럽고 불행하게 여겨지는 모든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비참함 속에서 참된 위로를 주셨으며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자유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약속들을 분명하게 성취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분께 순종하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한 삶이 구원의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자연스러운 반응으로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사도 베드로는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에 대하여 우선 우리의 입술과 혀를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말을 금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악한 말들을 멈추고 우리의 입술로 궤휴를 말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악한 말은 특별히 이기적인 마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에게 상처를 주며 심지어 다른 사람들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말들을 의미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불결하고 더러운 세상의 모든 음담 패설도 포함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악한 말들을 그쳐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입술로 궤휼, 즉 속이는 말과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행음하는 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22장 15절에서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였죠. 우리는 죄는 그 모양이라도 형식적인 모양이라도 다 버리고 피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모든 악에서 떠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신자의 삶은 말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그의 행실에 있어서도 동일해야 한다는 거예요. 신자들이 보여야 하는 삶의 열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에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하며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선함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또한 히브리서에서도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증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그 어떤 경우에도 더럽고 추함을 드러내서는 안 돼요. 한 입으로 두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항상 깨어서 우리의 혀를 금하고 악한 말과 거짓을 금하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할 수 있는 자리에 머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악함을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덕을 세워 은혜와 감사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위로를 받게 하시고 오직 복음으로 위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입술에 좀 더 엄격한 파수꾼을 세우며 살아갑시다. 말 이전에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의 표현이잖아요. 오늘도 마음 지킴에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